미니 새송이 버섯 한 접시를 에어프라이어에 넣어보세요. 180도씨에서 15분 돌려주세요. 짠! 아주 노릇노릇해졌죠? 자, 어디 볼까요? 새송이 겉면에 수분이 빠지면서 아주 쫄깃쫄깃해졌어요. 이제 팬에다가 새송이 버섯을 넣어주고 설탕 하나, 간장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얘네들을 졸여주는 거예요. 너무 오래 얘네들을 졸이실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하시다 보면 설탕이 녹고 이 양념이 새송이버섯 겉면에 살짝 코팅이 될 만큼만 졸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제 마지막으로 물엿 또 한 바퀴 돌려주고 마무리로 살짝만 졸여줍니다. 너무 오래 하지는 않아요. 살짝이에요. 하나, 둘, 셋, 짠! 아주 쫄깃한 새송이 버섯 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우와, 이거 말린 문어 아이가? 할 정도로 아주 식감이 끝내주네요. 단짠단짠 쫄깃한 새송이 버섯 조림. 오늘 저녁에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심심한 요리.